내가 마음이 좀 아팠던 적이 있었어.
왜? 왜?
왜?
사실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많은데 나는 배우인데 따라다니는 그런 꼬리표, 수식어 그런 것들 때문에 나를 좀 옥죄고 괴롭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울증을 앓았지.
음. 음.
<laughs> 우울증을 앓았지.
아,
아,
<laughs>
그랬구나.
십 년을 알았대, 십 년을.
음.
아니, 근데 현희를 이렇게 보면은 뭐 너한테 수식어가 어? 이렇게 달린다고 하지만 그 수식어의 하나가 더 추가가 돼야 돼.
응. 뭐야?
얘는 착해 빠짐.
음.
너무 착해.
아, 그래?
공연을 보러 가면 음. 초대가 어딨니 요새. 옛날에나 초대가 있었지 이제는 초대가 없단 말이야.
지금 누가 초대해? 돈 주고 와야지.
근데 얘는 솔직히 뭐 한 여섯 명이 간다 그러면 한 한 장이나 두 장 정도 초대를 받을지 모르지만 네 장은 사줘야 되거든. 그래야지 공연하는 사람들도 먹고 사는데 얘는 야, 너 돈 낼 생각하지 마.
그럼 그럼. 그건 매너야. 그럼.
그러고서 무조건 다 표를 만들어 놓는 거야. 이게 뭔 줄 알아? 지 사비 터는 거야.
아니 근데 너는 그렇게 해서 간 거야?
어? 아니 그러니까.
벼룩에, 야, 너 벼룩에 간을 꺼내 먹지.
그러니까 얘가 죽어도 못 얘기야.
해 준다 해도 네가 네가 샀어야지. 너 몇 명 갔어?
우리 집 여섯 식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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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여섯 식구가 가.
우리 집 여섯 식구.
이야, 진짜.
아이 그러니까 너 표 사면 너 다시는 안 만나 막 이렇게 하니까.
우리 지선이가 공연을 와준 것만도 난 너무 고맙고 바쁜 시간 쪼개서 게다가 무슨 한 달 동안 먹을 식량을 난 정말 그렇게 <laughs> 많은 분장실에 꽉 찰 정도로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응원해주고.
그럼 그렇게라도 해야지.
그럼 우리 혜진이도 나 공연 한번 보러 온 적이 있었는데 돈 내고 왔더라고.
음.
아, 좋다.
그렇지. 아, 몰래 얘기했구나.
음.
몰래 갔구나, 혜진이는.
혜진이 왔을 때 혜진이가 딱 가운데 앉아있는 게 보이는 거야.
어.
그러니까 더 힘이 나더라고.
야, 앉은 키가 오죽 크니?
그래.
그래.
나 거기 서서 보잖아. 어, 예, 어, 예.
어, 혜진아 반가워. 내가 막 이랬는데 어, 나 준상이 보러 왔다가 너도 있더라. 어, 나 준상이 보러 왔다가 너도 있더라.
다른 연기자 보러 온 거야?
아니, 자, 자, 잠깐, 요참에, 잠깐만.
야.
나는 그때 현이하고는 개인적으로 잘 몰랐어.
그치, 모르니까.
어.
어.
그래가지고, 어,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안면을 탁 알게
그렇게 이렇게 해서 또 친해지는 거지 뭐, 또.
맞아.
됐지.
그래서 세상은 돌고 도는 거야, 이렇게.
돌고 도는 거야.
그러니까. 그러면 너 이제 인생 그래프를 어, 빨리 보여줘야 돼.
어, 진짜 입학이 될지 안 될지 인생 그래프를 보자.
어, 성적표를 봐야 돼.
보자.